위키피디아라는 백과사전이 있습니다. 이것은 인터넷상에 올라와 있는 백과사전인데요. 물론 이것은 검증되지 않은 사실들도 있기 때문에 논문이나 그런 곳에 쓸 수는 없는 그런 백과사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백과사전이 가진 장점은 수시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굉장히 최신 정보를 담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내용을 검색하시든 아마 최신 정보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트럼프 대통령을 검색해 보니까 정확히 한 3일 전 4월 17일자까지 업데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모든 정보가 얼마나 빠르고 또 많은 내용이 올라오는지 모릅니다. 가장 최근의 소식까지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위키피디아라는 백과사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몇 초면 검색해 볼 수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무서운 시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이 위키피디아에서 검색을 해 보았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의 부활은 안식일 전날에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가 안식일 다음 날에 무덤에서 되살아난 것을 말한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믿음은 기독교의 가장 중심적인 신앙 내용을 형성하고 있다. 이것은 단순히 한 인간이 죽음에서 되살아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을 이기고 되살아난 것으로 스스로 하나님이자 인간임을 보여주는 것이며 나아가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이 됨을 보여주는 사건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인간의 죄를 씻기 위한 죽음이지만 부활은 인간의 죄와 그 결과인 죽음을 이겼다는 것을 나타내며 이로써 하나님 스스로가 생명과 죽음의 주임을 계시했다고 성경에서는 말한다. 바울도 만일 예수께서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우리들의 선교는 헛된 일이며 또한 여러분의 신앙도 헛된 것이다고 고린도전서 15장 14절에서 말했으며 또한 그 스스로가 부활한 그리스도와 만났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듯이 그리스도의 부활은 무엇보다도 신앙적인 계기가 되는 사실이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백과사전에 기록이 되어 있고요. 이 사실을 뒷받침하는 증거들, 기록들, 그리고 도표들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최종 편집은 4월 4일 편집으로 되어 있습니다. 2주 전에 업데이트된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부활 사건이 일어난 후부터 2000년이 지난 오늘까지 이 부활의 사실이 누군가에 의해서 허위라고 또는 잘못되었다고 가짜라고 밝혀지지를 않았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 부활을 믿고 증거하고 따르는 사람만 늘어나고 있을 뿐 이 사실이 잘못되었다고 가짜였다고 헛되다고 밝혀진 정보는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최신 정보입니다. 이렇게 열려있는 정보의 바다에서도 부활은 바꿀 수 없는 사실로 인정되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믿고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제가 증거를 하나 더 말씀을 드릴까요? 터키의 수도인 이스탄불 옛 도성 안에는 1700년 된 성 소피아 사원이 있습니다. 성 소피아 사원입니다. 이 성전은 세 차례 큰 지진을 겪었는데도 지금까지 잘 보존되어 있고요. 기독교 문화와 역사를 기록한 문서가 보관되어 있다가 몇 해 전에 공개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예수의 체포와 신문 및 처형에 관하여 가이사에게 보내는 빌라도의 보고서라는 문헌입니다. 본디오 빌라도가 누군지 아시지요? 그가 가이사에게 예수의 처형과 신문 이런 것에 관해서 보고하는 내용의 문서가 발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굉장히 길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다 소개하지는 못하고요. 추려서 말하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각하께 문안드립니다. 제가 다스리는 지역에서 최근 수년 동안에 일어난 사건은 나라의 운명까지도 변하게 할지도 모르는 일이기에 각하께 소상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원하지는 않았지만 폭동이 걱정되어 희생양으로 예수라는 청년을 십자가에 처형했습니다. 그리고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더 큰 혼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부활했기 때문입니다. 무덤은 텅 비었고 제자들은 예수의 부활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생애는 마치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듯 모든 것이 그의 손에 있음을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그의 주장이 사실일 수밖에 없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본디오 빌라도 올림. 성경에 나오는 그 본디오 빌라도가 로마의 황제 가이사에게 보내었던 서신, 그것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부활은 사실입니다. 역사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 부활을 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독교에서 부활을 뺀다면 우리는 예수를 믿을 이유도 없고 그럴 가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의 부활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도 부활을 믿는 사람답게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부활을 믿는지 안 믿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만약 부활을 믿는다면 저렇게 살 수 없을 텐데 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활을 믿는데 어떻게 마치 이 세상이 마지막인 것처럼 이 세상에 올인하고 저 하늘나라에 신령한 보물과 은사를 쌓아두라고 아무리 성경으로 이야기해도 눈앞에 보이는 재물, 부귀, 영광, 명예 이런 것만 쫓아간다는 말입니까? 말은 부활을 믿는다고 하지만 사실은 부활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이 땅이 마지막인 것처럼 여기서 많은 것을 살고 누리면서 자신의 영혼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다면 그가 과연 부활을 믿고 있는 사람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부활의 의미를 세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과연 나는 부활을 믿는 사람인지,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활은 우리의 상상과 한계를 초월합니다. 본문을 보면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후에 사흘이 지났습니다. 안식일 다음 날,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주일이지요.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 등 여인들이 예수님께 향품을 발라주겠다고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갑니다. 이 여인들이 인식하는 상황은 그렇습니다. 자기들이 믿고 따르던 예수는 돌아가셨습니다. 모든 희망을 걸고 따랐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아주 처참한 사형수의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몇 마디 말로 변화시키셨고, 그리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고, 심지어 죽은 자도 살리셨던 분인데 너무나 어처구니 없게도 사형수의 모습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끝입니다. 아무것도 남아있는 것이 없습니다. 만약 무덤에 갔다가 그와 관련된 일로 엮이면 자신들도 그런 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께로 갑니다. 향품이라도 발라주려고. 어떻게 무덤을 열어야 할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좌우지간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이라도 발라야 되겠다고 갔던 그 여인들. 그런데 그들이 본 것은 시체가 아니라 부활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었습니다.
인간들이 한계로 정해놓은 상황, 끝이라고 생각했던 상황이 끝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은 우리에게 그것을 알려줍니다. 인간이 정해놓은 한계, 그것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한계 그리고 모든 가능성이 다 사라져버린 순간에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부활입니다. 인간의 끝은 인간의 끝이지 하나님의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새롭게 시작하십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부활입니다. 무덤에 들어가 보니 흰옷을 입은 천사가 반깁니다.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찾지만 그는 다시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가서 말하기를 예수께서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갈릴리에서 너희를 만날 것이다. 이 말을 전하라고까지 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은 그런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우리의 한계를 경험하고 불가능한 상황에 처하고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때 다시 시작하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부활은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순간, 심지어 죽음조차도 바꿀 수 있는 것이 부활입니다. 죽음을 통해서 영원히 시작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고 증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을 믿는 기독교인들의 장례식을 가면 소망으로 충만합니다. 그것이 끝이 아니라 다시 만날 소망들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처럼 부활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보다 앞서가신 사랑하는 사람들도 다 다시 만날 수 있다고 믿을 수 있는 것, 그것은 부활에 대한 믿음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사라진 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합니다. 우리가 포기하고 절망하고 이제 다 됐다라는 순간에 하나님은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생명력을 불어넣으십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우리의 지금의 삶에도 예수님의 부활은 필요합니다. 우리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투입되면 다시 살아납니다. 새로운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부활의 두 번째 의미는 항상 이 부활은 믿음과 불신의 기준이 됩니다. 오늘 본문 6절을 보면 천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하자 제자들이 믿지를 않습니다. 부활이라는 것을 생각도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후에 제자 중에 두 사람이 엠마오로 가고 있을 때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과 이야기를 했는데 그 전까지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나중에야 부활하신 예수님을 깨닫게 됩니다. 제자들이 11명의 제자들이 음식을 먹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직접 자기를 보이시고 제자들을 책망하십니다. 너희들은 어째서 믿지 않느냐? 왜 너희들은 내가 부활했다는 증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느냐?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 마가복음에서는요, 특별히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11절을 보니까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13절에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14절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다는 사람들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직 사람들이 부활을 믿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경험했을 때 믿게 됩니다. 인격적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지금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예수님만 믿고 성경만 믿는 것이 아니라 부활도 믿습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늘 나와 영으로 만나시고 교제하시고 지금도 나와 동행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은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 증거되고 증명됩니다. 그래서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곧 예수를 만난 사람들입니다. 엠마오 도상의 그리스도라는 유명한 그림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그 그림을 봤을 것입니다. 유명한 화가 렘브란트가 그린 그림입니다. 그는 사람들이 원하는 그림을 잘 그려서 부자도 되었고 명예도 얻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모든 것이 산산이 부서지는 날이 왔습니다. 사랑하는 아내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실의에 빠져서 그림도 그리지 않고 식음을 전폐하고 있던 그는 바로 그 순간 주님을 만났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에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를 만나주신 부활의 주님을 그리기 위해서 엠마오의 두 제자와 함께 길을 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그게 엠마오 도상의 그리스도라는 그림입니다.
그 그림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과연 그 그림은 얼마나 값이 될지 실제로 렘브란트에게 그 값이 얼마나 됩니까? 물어봤던 적이 있습니다. 렘브란트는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값으로 매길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귀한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가 만났고 그 예수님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기쁨이고 영광입니다. 나는 위대한 생명의 비밀을 깨닫고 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비록 아내는 잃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안에 기쁨이 충만하고 평강으로 가득 차서 그저 그동안 말로만 믿던 예수님, 생각으로만 믿던 예수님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난 후에 그는 그 그림을 그리고 그 그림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부활이 믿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면 부활이 믿어집니다. 부활로 인해 주어질 영원한 생명도 간증할 수 있습니다. 미리 맛보고 즐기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 땅의 부귀영화와 눈앞에 보이는 것만을 쫓아가지 않습니다. 영원한 것을 사모하며 부활하신 주님과 날마다 교제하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지켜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부활의 믿음을 목숨을 걸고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도 터키 얘기를 했는데요. 터키의 카파도키아에 가면 기가 막힌 지하 동굴이 있습니다. 데린쿠유라는 이 동굴은요, 지하 30m에 있는 동굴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무려 5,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동굴이 있습니다. 초기 기독교인들은 자신들의 부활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그곳에서 생활했습니다. 그곳에서 태어났고 죽을 때까지 그곳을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딱 한 가지 이유입니다. 부활신앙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313년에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공인하기 전까지 300만 명의 사람들이 이 부활신앙 때문에 죽었습니다.
불에 타서 죽고 목이 잘려서 죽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고 절벽에 떠밀려 죽었습니다. 만약 이 부활이라는 사실이 거짓이라면 그들의 죽음만큼 헛되고 허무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이 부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 신앙을 지켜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분과 대화하고 그분과 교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부활하신 주님과 교제하고 있습니까? 동행하고 있습니까? 그분의 음성을 날마다 듣고 계십니까? 지금도 북한의 지하교회에 가면 이 부활신앙 때문에 숨죽이며 성경을 읽고 기도하다가 잡혀가서 수용소에서 목숨을 잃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탈북자들이 지금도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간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 다 잃어도 부활하신 주님만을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믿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도 이 부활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부활에 담긴 의미는 부활은 사랑의 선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에게 이 부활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거저 얻은 것이 아닙니다. 부활하시기 이전에 주님은 죽으셨습니다. 모든 고통, 우리가 받아야 할 죄로 인한 모든 고통을 다 지고 주님께서 다 몸으로 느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이 부활이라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은 사랑의 선물입니다. 주님의 크신 고난의 대가입니다. 주님의 희생의 대가입니다. 주님의 고난만큼의 무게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활이라는 기쁜 선물을 그냥 헛되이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흘리신 보혈, 오늘 성찬식을 통해서 다시 한번 기념했던 그 보혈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입니다. 요즘도 중국에서 건물들이 자주 무너지는 것을 보는데요. 2016년에 집 네 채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일이 생겼습니다. 중국의 저장성 윈저우시에서 주택 붕괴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연립주택 네 채가 한꺼번에 다 무너졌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구조대가 투입되어서 12시간 만에 살아있는 한 아이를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의 발견될 때 모습은 엄마와 아빠가 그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 모양으로 서로 부둥켜 안고 그 밑에 아이를 품고 부모가 모든 것을 다 견뎌낸 것입니다. 무너지는 그 흙더미, 돌덩이 부모가 온몸으로 받아내고 자신들은 죽고 그 아이를 살려낸 것이지요. 별다른 상처 없이 구조된 그 아이. 그런데 그 아이에게는 그 아이의 생명은 부모가 죽음으로 준 선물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은 예수님의 사랑의 선물입니다. 그러나 결코 대가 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죽이심으로, 찢으심으로 우리가 져야 할 모든 죄의 무게를 주님께서 다 견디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새 생명, 그리고 부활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부활을 믿고 그리고 그 부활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삶은 달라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살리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 땅에 눈앞에 보이는 좋은 것에만 현혹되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영원을 사모하며 하늘나라에 쌓아놓을 보화를 생각하며 하루하루 말씀 붙잡고 주님처럼 내 앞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진 부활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하신 주님의 기쁨, 그 평강, 그 사랑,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부활의 의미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큰 사랑으로 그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이 부활을 우리가 날마다 믿으며 간증하며 증거하며 주님처럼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